좀 적당히 자, 어? 어? 가, 어? 질, 질렀어?
클라야, 나도 사랑해.
진심을 넣으려니까 부끄러워서 그런가 봐요. 아, 아주 맛있군요. 미슐랭 삼 스타 정도.
야, 이거 왜 부끄러워해? 더 오해하게. 고맙다. 어? 아, 민턴님, 아니 진짜 구라 안 치고 진짜 그 커버곡 하나 같이 안 할래? 아니 클란 노래를 잘 부르시더라고 생각보다. 어, 아니 난 애매하게 그냥 어, 적당히 부르는 줄 알았는데 좀 진심으로 잘 부르더라고. 한 번 더 열어줄게. 돈 안 받을게. 응? 아니 아니 돈 아니 돈 안 받을게. 진짜 이번에 돈 아 뭐냐 나 이렇게 내 모든 내 모든 재산을 기부할게 그냥. 재 아니 재산 재산이 아니라 그 기술을 기부할게 그냥. 응? 녹음실 문 열어줄 테니까 그냥 가자. 클라 노래 잘 부르 이거 뭐냐 어? 우연히 봄 가자. 우연히 봄. 아니 나, 나 지금 노래 지금 내 플레이리스트 싹 나왔어. 이거 진짜 이거 딱이거든요 지금. 시즌도 좀 더위 꺾였고.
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